자, 이제 이 문제를 풀어볼게. 알았지? 잘 봐. 잘 보세요. 자, 이것 이고 무슨 얘기야? 몰라 나도. 뭔 얘기인지 몰라. 알겠지? FA는 0이고 이건 대답해야 돼. 자, 이건 대답해야 돼. 자, 우성아.
네.
너 대답해. FA가 0이고 무슨 뜻이야?
A를 대입하시오.
정답. 즉 그렇게 대답해야지. FA가 0이란 뜻이야? 아니요. A를 대입하는 뜻이죠. 자, A를 대입해야 돼. 알았지? 대입해봐. 불러. 시. 야, 이게 무슨 뜻이야? 야, 그런 걸 배워야 돼. A를 대입하여라에 대한 줄임말이야. 알겠지? 수능이다. 수능은 위에 거부터 차곡차곡 읽어주는 거야. 알겠지? 자, A를 대입하래. 어디에 대입할 거야? 우성 대답.
왼쪽에.
왼쪽에. 왜 왼쪽에 대입할 건데? 밑에 안 대입하고 왜 왼쪽에 대입할 거야?
왼쪽에.
읽은 데가 여기까지밖에 없다고. 우리가 지금까지 여기까지밖에 안 읽었는데 어떻게 밑에 걸 대입하나? 그치? 자, 대입해. 시작. 불러.
F2A는
F의 2A는 2 곱하기 FA F prime A 따라서 0.
2 곱하기 FA F prime A.
됐지? 맞지? 자, 이게 무슨 뜻이야? 우선 계속 대답해.
2A는 0. A 대입해야
2A를 대입하라고 해. 또 불러.
F4A는 0.
F의 4A는 무슨 뜻이야?
4A를 대입하라.
그러면 또
F8A는 0.
이제 그만하자. 점점점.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자, 이게 무슨 뜻이야? FA가 0이란 뜻이야? 그딴 식으로 하면 대학 못 간다 진짜. 알겠지? 수학 자체를 못 푼다 이거. 이게 무슨 뜻이야? A를 대입하라. 이게 바로 수능이야. 알겠지? 니네가 고3 때 내내 내가 가르칠 내용이고. 알겠지? 난 문제 푸는 방법을 가르칠 거야. 알았지? 이게 무슨 뜻이야? FA가 0이란 뜻이죠. 그딴 식으로 할 거면 그냥 학원 다니지 말아야 돼. 배울 게 아무것도 없는 거야. 알았지? 내가 가르치려고 하는 내용은 하나하나의 독해야. 자, 그 다음에 자, 우선 계속 대답하자. 2A부터 4A까지 x분의 fx dx가 k야. 이거 보면 하고 싶은 거 뭐 있어? 없어. 없어. 하고 싶은 거 없으면 없다고 대답해야 돼. 하고 싶은 거 뭐 있어? 없어요. 그치? 그래프 그릴 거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그래프 그릴 거야? 아니요. 왜? 못 그려. 그래프 못 그린다고. 알았지? 양변 미분할 거야? 왜? 숫자인데. 어떻게 미분을 해? 그거야 정적분량 2번일 때는 미분하는 거지. 미분 자체가 불가능하지. 할 거 있어? 없어. 그러면 할 거 없으면 뭐 하라 그랬지? 다음으로 내려가는 거야. 다음으로 내려가. 이게 무슨 뜻이야? 적분하라는 뜻이지? 적분하라는 뜻이니까 적분해야지. 자, 다시. 이거 뭐 할 거야? 적분할 건데요. 왜? 적분하라고 되어 있으니까요. 자, 적분하라고 되어 있어. 우성. 대답. 적분해야 돼. 자, 제일 첫 번째 뭐 생각할 거야?
그냥
그냥 적분 돼 이거?
안 돼요.
안 돼. 그럼 포기. 그럼 그 다음 뭐 할 거야?
치환적분.
치환적분 가능한지를 생각하려면 뭘 해야 돼? 안에 거 미분해서 밖에 있는 거 나와야 돼. 알았지? 그러면 또박또박 생각해. fx 미분하면 x제곱분의 1 나와?
안 나와요.
x제곱분의 1 미분하면 fx 나와?
안 나와요.
이거 무슨 적분 할 거야?
분수 부분 분수 분수 분수적분.
무슨 뭐? 분수 부분 뭐 할 거야? 빨리 말해 빨리. 어?
분수적분.
분수적분. 자, 분수적분 할 거면 이제 그 다음 분수적분으로 넘어가. 첫 번째 뭐?
분수인가?
분수인가? 분수 맞아?
네.
어, 맞아. 두 번째 그냥 적분 돼?
아니, 안 돼요.
안 돼. 그럼 세 번째
R 분모 미분해서 분자.
분모 미분해서 분자 나오는 거. 분모 미분해서 분자 나와?
안 나와요.
안 돼. 그러면 그 다음 인수분해 되는 거야.
인수분해.
이게 인수분해에서 분수 될 만한 얘기야?
아니요.
포기. 자, 그럼 다섯 번째 삼각치환. 삼각치환이야?
아니요.
아니야. 그럼 분수적분 포기. 자, 이제 뭐 할 거야?
부분적분.
이제부터는 부분적분 해야 돼. 왜?
다 안 되니까.
다 안 되니까. 자, 그럼 부분적분 해야 돼. 자, 이제 부분적분 하자. 자, 부분적분 하려면 그 다음 뭐 해야 돼, 넌?
미분할 거, 아니, 적분할 거 찾아야 돼요.
아이씨, 내가 언제 그렇게 얘기했어, 이씨. 아니, 내가 언제 그렇게 얘기했어, 이씨. 그 전에 분수적분 할 거면 뭐해?
아, 곱의 꼴로 만들어요.
어, 곱의 꼴로 만들어.
X제곱 분의 1
x제곱분의 1 곱하기 fx제곱 dx.
fx제곱.
자, 곱하기 꼴로 만들었지? 자, 그 다음 뭐해?
미분할 거, 적분할 거 찾아요.
미분할 거 적분할 걸 찾아. 자, 찾아 빨리. 네가 뭘 미분할 거, 뭘 적분할 거야? 미분할 거 찾을 거야, 적분할 거 찾을 거야?
적분할 거요.
적분할 거 찾아야 돼. 왜? 미분은 다 돼. 얘도 미분은 되고 얘도 미분은 되니까 적분할 걸 찾아야 돼. 적분은 어떤 걸 적분해야 하냐면 적분이 안 되는 애가 있어. 적분은 둘 중에 하나는 되고 하나는 안 돼. 적분 되는 애를 적분해야 돼. 알겠지? 적분할 거 찾아. 알았지? 찾아. 찾아.
X제곱분의 1.
이거 적분할 거야? 왜?
적분이 되니까.
적분 되니까. 얘는 적분 돼? 안 돼? 그럼 얘 뭐 할 거야? 미분해야지 이제. 자, 그럼 이제 할 거야. 알았지? 자, 해볼게. x제곱분의 1 적분할 수 있지? 자, x제곱분의 1 적분해주면 뭐니? x의 마이너스 2승이니까 앞으로 마이너스 야 있잖아. 플러스 1 더해주고 마이너스 1 나누면 마이너스 x분의 1이니까 외워 좀 외워 외워. 마이너스 x분의 1이야. 자, 알겠지? 어. 자, 이거 적분이 좀 뭐야?
마이너스 x분의 1.
자, 마이너스 x분의 1 fx의 제곱이지? 근데 정적분이지? 정적분이면 이렇게 그냥 구간만 붙여주면 되겠지? 맞지? 적분 마이너스 이제 뭐 할 거야?
미분하고
미분할 거지? 뭘 미분할 건데? 얘 미분해야지? 자, 그럼 얘는 그대로 똑같이 따라 쓰고, 그리고 얘 미분할 거지? 불러.
2fx
2fx f prime x dx지?
f prime x.
그치? 자, 어디서 많이 보내 있어? 뭐 하고 싶어 이제?
F2x로 바꿔요.
왜? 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얘 똑같은 애 나왔지? 그럼 얘를 뭘로 바꿔?
F2x.
F2x로 바꿀게. 자, 얘는 2a 대입하고 마이너스 a 대입해서 빼줘야지. 자, 2a 대입해 몇이야?
마이너스.
자, 2a 대입해 몇이야? 풀어놓은 거 괜히 풀어놓은 게 아니야, 우리가.
아, 0.
0. 자, 마이너스 0 a 대입해.
0.
0. 따라서 0이야. 됐지? 됐지? 그리고 이제 얘 해줘야지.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지? 그치? integral a부터 2a까지 x분의 얘가 뭐라고?
F2x.
f2x dx야. 맞지? 안에 2x가 있어. 자, 너 무슨 적분하고 싶어 이제? 한 번 더 하자.
부분적.
아, 치환 적분하자. 치환 적분 이거.
치환적.
알았지? 치환 적분하자. 얘 왜 fx로 생겨 있으니까 얘한테 대입해 주려면 fx는 하고 대입해야지 적분이 가능하거든. 알았지? 자, 따라서 적분할게. 첫 번째 뭘 적분할래? 치환 적분하자. 알았지? 차곡차곡 할게. 물론 니네 알아. 내가 가르쳤어. 2x, 2x 똑같이 맞추고 앞에 2 바꾼 다음에 얘 그냥 x로 바꾼 다음에 안에 미분해준 걸로 나눠줘라. 내가 저번에 가르친 내용인데 아직 니네가 고3이 아니어서 그게 몸에 익지 않았을 거야. 알았지? 제일 마지막에 했던 1차 함수에 대한 적분이야. 알았지? 내가 할 말 이해되니? 자, 봐. 이 얘기 했었지? integral 만약에 a부터 뭐 2a까지 f에 2x, dx 이런 게 있으면 그냥 integral a 대입해주면 2a부터 2a 대입해주면 4a까지 그냥 fx dx 써주고 이제 안에 미분되는 걸로 나눠준다. 이거 했던 거 기억하지? 이거 기억하지? 이거랑 또 하나 만약 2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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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x 있어? 그럼 똑같이 쓰고 이제 안에 미분으로 나눈다. 이렇게 이거 배웠어. 알았지? 이게 나중에는 되게 익숙해져. 지금은 아닐 수 있지만 되게 익숙해져. 난 이것 때문에 가르친 거야. 물론 얘도 2x, 2x 맞춰주고 앞에 2 맞춘 다음에 x분의 이거 똑같이 써있으면 금방 쓸 수 있는데 아직 몸에 익지 않았으니까 우리는 치환 적분대로 할게. 알겠지? 자, 치환 적분한다. 봐. 첫 번째 2x를 t라고 치환할 거지. 두 번째 양변 미분할게. 2dx가 1dt. 자, 3번 구간 integral a부터 2a까지가 a 넣어주면 t가 2a부터 2a까지니까 t가 4a까지 이렇게 되겠지? 손에 봐야지. 자, 그 다음 이거 대입할 거지. 그치? 대입하면 a부터 2a까지가 a부터 2a까지가 2a부터 4a까지가 되겠지? 그 다음 이제 이걸로 올라가면 dx가 뭐가 돼? dx가 2분의 1 dt가 되겠지. 2분의 1 dt가 돼. 그럼 위로 올라가서 x는 2분의 1 t가 되고 f의 2x가 t가 돼서 이렇게 없어지겠지. 그러면 integral 2a부터 4a까지 t f prime dt를 구하라는 게 문제지. 이거 뭐야? 주어져 있니? 뭐라고 써 있어? K라고 주어져 있지? 답 몇 번? 1번. 알겠지? 이게 바로 수능이다. 알겠지? 자, 봐.
이게 정답률이 10%가 안 나왔어. 10%가 뭐야? 한 5%? 4%? 왜? 찍은 애들은 다 틀렸어. 찍은 애들은 3, 4, 5번은 찍었으니까 다 틀렸고 푼 애들이 거의 없다는 뜻이야. 알겠어? 자, 근데 선생님 얘기한 대로 그거 입각해서 풀면 풀 수 있어 없어? 있다. 알겠지? 자, 노트 봐봐. 112페이지. 112페이지. 제일 위에 문에 빨강색으로 별표. 알겠죠? 그게 니네가 이제 해줘야 되는 거야. 알겠지? 선생님 풀이 과정은요 안 써도 돼. 왜냐하면 이게 너무너무너무 중요한 내용이어서 내가 니네들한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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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할 내용이거든. 자, 그러면 니네 이제 다시 내가 요번에 과제 책을 하나도 보란 얘기를 안 했어. 그 이유는 뭐 때문이냐면 니네가 어차피 이제 과제책 말고 그 다음 단계를 공부했기 때문이야. 자, 그럼 과제에선 뭘 해요? 니네가 할 수 있는 걸 하고 할 수 없는 건 안 해도 돼. 자, 그런데 만약에 니네가 제일 중요한 건, 선생님 저 미적분을 좀 더 공부하고 싶어요. 제일 중요한 건 바로 뭐냐면 선생님이 풀어준 문제를 외워. 딱 유형별 한 문제씩만 외워갖고 와. 그거 외우면 이제 모든 것들은 내가 원리에 입각해서 다 가르칠 거야. 알았지? 그리고 니네들은 미적분은 미적분이건 확통이건 수투건 상관없어. 내가 원하는 건 쬐끔, 아주 쬐끔의 개념으로 그 다음부터 독해만 하면 문제를 다 풀 수 있게 만들 거야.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건 수천 문제, 수만 문제를 풀어보고 그 다음에 뭐 몸에 익힌 다음에 수학적 감이 좋아지는 걸 원치 않아. 난 수능을 풀어주려면 그렇게 풀잖아. 수천 수만 문제를 다 풀어보고 그다음 감이 좋아서 문제를 풀 수 있는 애가 되려면, 그러려면 문제를 너무 많이 풀어야 돼. 첫째는 너무 많이 풀어도 수학적 감이 안 좋으면 아무리 노력해도 수학은 절대 1등급이 나올 수가 없어. 그래서 내가 원하는 수학은 어떤 거냐면 모든 개념만, 기초 개념만 몸에 익혀. 기초 개념만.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수능 기출문제랑 그 다음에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하나 읽고 쓰고 하나 읽고 쓰고 하나 읽고 쓰고 하나 읽고 쓰고 그 다음에 답이 나오는, 즉 독해 능력을 가르칠 거야. 지금 좀 전에 나왔던 이게 수능에서 가장 어려웠던 초고난이도 문제야. 그냥 고난이도도 아니고 초고난이도 문제야. 그런데 다시 생각해봐. 야, 선생님이 가르쳐준 대로 풀면 풀 수 있어 없어? 솔직히 풀 수 있는 범위 내에 있어. 근데 이게 전체 정답률이 진짜 5%도 안 돼. 이건 거의 애들 다 틀릴 만큼 극도로 어려운 문제야.
이걸 풀 수 있다? 이 정도로 풀 수 있다? 그러면 수학은 안정적인 1등급 중에 한참 높은 1등급이 나와. 알겠지? 그럼 내가 원하는 건 뭘까? 아주 기초적인 개념만 몸에 익혀갖고 오길 원해. 그래서 유형별로 한 문제씩을 외워갖고 오기를 원하는 거야. 그것만 시키는 것만 해. 그 다음부터는 많은 개념을 가르치고 싶지도 않아. 조금의 개념으로 수학적 독해. 이걸 땐 뭐야? 무슨 뜻이야? 대답. 이걸 땐 뭐야? 뭐 해야 돼? 그 대답만 나오고 써보면 무조건 답이 다 나오게 가르칠 거야. 알겠지? 그래서 그것만 배워서 우리는 수학을 반드시 1등급을 맞출 거야. 알겠지? 내가 원하는 건, 자, 고등학교 1학년 때는 솔직하게 아니야. 고등학교 1학년 때는 손에 익혀야 돼. 알았지? 그냥 기계적으로 손에 익혀야 되는 게 시험이야. 그리고 퀴즈와 같은 문제들이 나와. 고2 때 손에 익혀야 돼. 1학기 문제 역시 손에 익혀야 돼. 그리고 퀴즈와 같은 문제가 내신에서 나와. 근데 고2 때 역시 마찬가지로 손에 익혀야 돼. 그리고 퀴즈와 같은 문제 나올 수 있어. 근데 고3 때 수능부터는 절대 그런 문제가 없어. 알겠지? 그런 문제는 해봤자 못 배워. 알겠지? 자, 선생님이 가르치고 싶은 내용이 뭔지 알겠지? 그러니까 많은 개념이 아니라 쬐끔의 개념을 가지고 수학적 독해. 자, 즉 F2가 3이야. 무슨 말이야? 그거에 대답할 수 있어야 돼. 2,3을 지난다는 뜻이에요. F2가 3이라는 뜻이에요. 다 틀린 답이야. 답은 하나야. 우성아, 무슨 뜻이야? F2가 3이야. 무슨 뜻이야?
F2 2 대입하면 3 나옴.
2를 대입하라는 뜻이야. 끝이야. 알겠어? F'3의 값이 5야. 무슨 뜻이야? 미분해서 3 넣어주라는 뜻이니까 미분해야지. 빨리. 빨리 미분할 생각이 들어야 되는 거야. 이해가 됐지? 그러니까 그걸 보고 그 생각이 나야 되는 거야. 그것만 배워주면 돼. 개념은 진짜 쬐끔. 그 다음부터 독해. 그 다음부터 많은 양의 문제를 풀 거야. 아시겠죠? 자, 그리고 니네 이제 방학 동안에 나가지 못할 부분의 양을 니네 나가놨어. 정말 잘한 거야. 알겠지? 그래서 방학 동안 진짜 정말 많은 양을 나가서 정말 수고했어. 아시겠죠? 방학 동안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가십시오. 다음에 봐요, 여러분.